안녕하세요. 리치어멍입니다. 오늘은 매장에 인터뷰 요청이 들어와서 저희들 인터뷰하는 모습들과 리치와 함께 어떤 하루 보냈는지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출발!
아직 가게 문을 안 열었는데 일찍 왔어요. 눈부셔. 어제부터 에그타르트를 판매를 시작했는데 직원들이 디스플레이를 해놨네요. 안쪽에. 이렇게. 좋아. 와, 저기 위에 스티커도 붙였네. 아주 좋습니다. 굉장히 예쁩니다. 여기도 스티커가 주방이 너무 잘 보여가지고 이렇게. <laughs> 머리를 묶은 게 더 나은가? 아줌마 같나? 묶으면? 어디서 촬영하실 거예요? 제일 앞쪽에서요? 이쪽에서? 매장 뒤에 다 보이게? 네. 아.
현재 저희 코리안 치킨 매장에서는 큐어노스라는 POS 머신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단지 카운터에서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테이블 주문도 받고 주방까지 연결된 오더 시스템입니다. 저희 매장의 매출 분석, 직원 관리, QR코드 주문까지 코리안 치킨 운영에 있어서 정말 핵심적인 역할을 해주고 있는 회사인데요. 정말 감사하게도 큐어노스 대표님께서 시스템 프로그램 사용 후기 및 저희 비즈니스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인터뷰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실수를 한 게 하나 있는데요. 인터뷰 전에 예상 질문을 미리 주셨는데 저희가 미리 답변을 준비해둔 게 큰 실수였습니다. 막상 인터뷰를 시작하니 머릿속이 뒤죽박죽 섞여버린 거죠. 즉흥으로 하자니 답을 해둔 게 계속 떠오르고 외운 걸로 하자니 정신이 혼미해서 다 까먹어버리는 거 어떡합니까?
지금 현재 세계적으로 아, 잘 못하는데 내가.
아, 잘하고 계세요? 지금 방금 훨씬 더 나았어요. 훨씬 더 나았어요. 근데 사장님이 약간
아니, 떨리고 이런 건 없는데 내가 잘하고 싶다는 욕심 있는가 봐. 한국식 치킨을 대표하는 프라이드 양념 간장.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니요, 저요? 아니요, 저는.
앞에 촬영한 걸 모니터링 해보았는데요. 신랑이 너무 긴장을 한 탓에 영상 결과물이 만족스럽지는 않았습니다. 고심 끝에 재촬영을 하기로 하였고요. 저는 원래 같이 인터뷰를 할 계획이 아니었는데 옆에만 앉아있으면 된다 하시길래 앉아 있었는데 또 앉아있다 보니까 질문을 자꾸 하셔가지고 같이 답을 하게 되었습니다. 옆에서 보고 있을 때는 몰랐는데 저도 막상 카메라 앞에 앉아보니 긴장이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굉장히 가식적인 미소와 함께 <laughs> 촬영을 잘 마칠 수 있었답니다. 저희 코리안 치킨 인터뷰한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걸어둘게요. 저희들의 긴장 가득한 모습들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오빠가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말을 그래서 옆에만 앉아 있어 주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말을 시키는 바람에 의도치 않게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모르겠다. <laughs> 어쨌든 뭐 알아서 잘 편집을 해주시겠죠. 매장 촬영하신다 해가지고. 기분이 어때?
기분이
인터뷰 해보니까 어때?
못한 것 같아.
못한 것 같아? 아쉬워?
뭐 떨리거나 그런 건 없었는데 그냥 좀 말을 잘 못한다?
어어. <laughs> 맞아.
방송은 어렵다?
말을 조리 있게 하는 게 어려워. 또 오빠가 말이 좀 문장이 길어 항상.
짧게 끊어야 되는데 결말을 자꾸 안 맺고.
아, 브리즈번에 민화 하시는 제 지인분이 계시는데 언니가 저한테 민화 그림을 선물로 주셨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민화의 이름은 쌍계도이고 닭의 벼슬같이 높은 벼슬에 올라 출세를 하라는 뜻이 담긴 그림입니다. 병아리들을 잘 보호하고 있는 한 쌍의 닭들을 통해 행복한 가정을 이룬다는 소망이 담긴 그림인데요. 그림이 있어서인지 매장이 좀 더 화사해진 느낌이 들고요. 저희도 열심히 해가지고 닭의 벼슬처럼 출세할 수 있도록 좀 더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길이에요. 이쪽으로 나가셔야 돼요. 네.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laughs> 아, 귀여워.
정신이 없어서 이제야 카톡 드릴게요.
<laughs> 맞아. 리치. 아구 예쁘네, 우리 리치. 엄마는 출발.
저런 거 저런 거 다 있어 여기. 근데
여기 숨 쉬고 있어? 창문으로. 뭐 사러 가?
아니, 환타 보러 왔어. 스프라이트.
스프라이트 저기 있는데? 환타도 저기 있잖아.
스프라이트는 아니야, 375ml짜리. 코로나 이후에 환타 스프라이트 구하기가 힘들어졌어.
콜스에서 사면 되잖아.
코스트 우럴스에 24개짜리가 사라졌어.
공장에 왔습니다.
저희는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모여 각자 맡은 업무 보고를 하는데요. 전날은 4호점 오픈이 임박했던 시기여서 그런지 회의할 것도 너무 많았고 3호점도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수정과 보완이 많이 필요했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인지 서론 따윈 없는 본론 결론만 난무했던 미팅이었고요. 저 미팅 끝나고 서둘러 브리즈번도 다녀와야 하는 상황이라 빨리빨리 마무리하였습니다.
엄마 간식 줄까? 끝이에요, 끝. 이제 없어요. 가자. 출발.
계속 먹어, 계속 싸먹어야겠다. 거리로 아니면 초장에.
여기는 지금 4호점 오픈 예정인
저희 4호점 첨사이드 지점은 현재 오픈을 한 상태이고 정상 영업 중입니다. 위치는 정확히 첨사이드 인근 스타포드 헤이츠에 위치되어 있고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장면은 오픈 준비 과정을 촬영해둔 영상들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미 오픈을 완료한 매장입니다. 영업시간 검색해서 가시면 맛있는 치킨 드실 수 있고요. 제가 조만간 완성된 4호점 모습도 브이로그 찍어서 여러분들께 매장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4호점 사장님이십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갑자기? <laughs> 아, 원래 갑자기 하는 거야, 이렇게. 아, 이쪽으로?
일체형으로 한 1.2.
저희 첨사이드 주변에 계신 교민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 오픈하냐고 계속 물어봐. 그럼 이걸 보는 구독자님들께서 당장 올 수도 있어요. 약속하셔야 돼요.
아, 네네네.
팔아주세요.
<laughs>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이, 귀여워. <laughs> 리치야, 아빠 언제 와? 엄마는 배가 고파. 응, 엄마 배고파. 맛있는 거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리치야, 엄마랑 아빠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리치야, 엄마랑 아빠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울릉가바점에 왔습니다. 줄 것도 있고 직원들 또 매장 관리도 해야 되니까 얼른 하고 또 골코도 가야 되고 할 게 많아요.
작은 칼을 니네 쓰면은 뭐 냅두고.
오빠 배 안 고파요?
배 안 고파요.
치즈볼! 제가 오빠들한테도 먹을 거냐고 몇 번을 물어봤는데 안 먹겠다고 해서 저 혼자 먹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여보, 이거 좀 먹어.
지금 먹어.
오빠, 드시라니까요.
누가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치즈볼.
어?
이거 장난 아니야. 줄넘기 해야겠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만 먹어 이제. 또 내려와서 뭐 먹을 거니? 또 하나 먹.
시원한 거 보여줘. 실패. 한 번 더. 오, 아, 잘하네.
그러면 안 되는데.
안 된다니까. 내가 잘하는 거야. <laughs>
덕현 씨, 고생하세요. 갈게요. 안녕. 또 봐요. 네. 수고하세요. <laughs>
원래는 골코 매장에 가서 인스타그램 올리는 치킨 사진까지 찍는 게 제 오늘 스케줄이었는데요. 오늘은 신랑이 대신 해준다 하여 남은 저녁 시간 이렇게 리치와 함께 산책을 나갔습니다.
좀 아껴서 싸, 리치야. 아, 나 저기 가서 많이 쌀 건데 다 싸면 어떡해.
리치가 없었을 때는 정말 계속 일만 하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리치야, 엄마 걸음이 너무 빨라. <laughs> 좀 천천히 가면 안 돼? <laughs> 천천히 가. 엄마 너무 힘들어. 아, 진짜 신발 바꿔 신고 나오기 진짜 잘했네.
호주 하늘이 이렇게나 예쁘다는 것을 리치를 키우면서 알게 되었고요.
갑자기 똥을 싼다고? 어? 가자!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이라면 모두 아실 거예요. 강아지의 시간이 굉장히 빠르다는 것을. 그래서 리치와 보내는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한데요. 오히려 제게 쉼표를 주는 리치가 있어서 저는 정말 너무 행복하고요. 제가 또 열심히 살아가는 큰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laughs> 리치야, 뭐 봐? 집에 가자.
저는 정말 너무나 피곤하지만 리치가 느끼는 행복도 중요하니까 이 아이의 행복인 산책도 잘 챙겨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업도 제가 선택한 거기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만큼 리치도 제가 선택한 거니까 최선을 다해야겠지요. 리치와 저에게 허락된 시간 동안은 아무튼 간에 즐겁게 햄을 볶을 생각입니다.
리치야, 엄마 힘들어. 엄마 너무 힘들어. 엄마한테 선물을 가져와.
<laughs>
먹었어? <laughs> 어디 갔어? 알았어. 엄마 입 닦아줄게. 기다려봐.
오후에 제 유튜브 구독자님을 만났는데 손편지가 담긴 조각 케이크들과 리치 장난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제 유튜브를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너무 감사한데 이렇게 직접 저를 만나러 와주시고 귀한 선물까지 해주셔서 제가 정말 어떻게 감사 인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선물로 주셨어. 그리고 이거는 똥추 가방.
미셸님, 리치 정말 예쁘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귀한 선물 주셔가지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영상 조금 길었는데요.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